영양세계 엘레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물로 백 퍼센트 건강 찾을 수 있는 제일 효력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우리는 물을 생명수라고 부르지요. 왜냐하면 인체의 약 삼분의 이, 즉 거의 칠십오 퍼센트가 물로 구성되어 있으므로 신체 기능의 대부분, 즉 피와 뼈와 내장기관의 거의 모든 세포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물을 떠나서 우리는 절대 살 수가 없습니다. 시원한 물을 마시면 신진대사가 빨라지고 건강한 체중 감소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물을 잘못 마시면 위와 신장에 부담을 주고 오히려 살찔 수도 그리고 건강에 해로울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몸에 좋은 물이라도 마시는 시간이 다르면 효과도 달라집니다. 물이 좋다고 해 아무 시간이나 마시면 되려 살찌는 원인 제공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왜 물을 마시는데 되려 살찌는지, 건강에 도움되는 가장 효과적인 물 마시는 시간은 언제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아침 공복에 일어나자마자 물 두 컵을 마시면 잠자는 동안 몸속에 쌓였던 노폐물들을 깨끗이 씻어내면서 활력이 넘치는 아주 깨끗한 하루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늦어도 아침 식사 전 삼십 분 전에는 물을 마셔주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체온과 비슷한 물을 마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너무 차면 찬물이 들어오는 순간 위가 놀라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반대로 너무 뜨거워도 마찬가지로 위가 뜨거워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하지만 다이어트가 목적이라면 찬물을 마시는 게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찬물을 마시면 신진대사가 증가하고 체온을 높이기 위해 더 많은 에너지를 소비해야 하는데, 이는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미국의 한 연구에서 과체중 젊은 여성은 팔 주 동안 아침, 점심, 저녁 식사 삼십 분 전에 냉수 두 컵을 마시도록 하였습니다. 연구가 끝난 무렵 여성들은 체중 감소, 체질량 지수 감소, 체성분 점수 향상을 경험했습니다. 물을 마시면 기분과 에너지 수준이 높아지면서 활력을 유지하게 됩니다.
물은 피로와 싸웁니다. 가벼운 탈수는 기분과 에너지 수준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연구에서 탈수증은 피로, 분노 및 혼란의 증가뿐만 아니라 기분 문제 및 활력 감소와 관련이 있습니다. 세포가 제대로 작동하려면 수분을 충분히 공급받아야 합니다. 물을 마시면 건강한 심박수와 혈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림프, 중요한 체액 및 면역 체계의 구성 요소를 생성하려면 적절한 체액이 필요합니다. 신체의 모든 시스템은 물이 풍부한 환경에서 더 잘 작동합니다. 탈수를 피하기 위해 하루 종일 물을 꾸준히 마셔주어야 합니다. 목이 마를 때까지 기다리면 이미 탈수 상태일 것입니다. 그냥 마시는 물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레몬물을 마셔보십시오. 물은 기분을 개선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해 줍니다. 탈수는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탈수 상태일 때 피로, 분노, 부정적인 기분, 인지 문제가 모두 증가한다고 합니다. 하루 종일 스트레스를 피하고 싶으시면 꼭 물을 마십시오. 그리고 물을 항상 가지고 다니면서 마셔주십시오. 물을 마시는 가장 좋은 시간은 식사 후 두 시간 삼십 분 뒤입니다. 우리가 먹은 음식들이 위에서 완전히 소화되기까지 두 시간 삼십 분이 걸리기 때문입니다. 만약 식사 중에 음식과 함께 많은 양의 물을 마시게 되면 위가 음식과 물을 함께 소화해야 하므로 부담을 느끼고 더욱 많은 시간 동안 소화를 위해 일해야 하므로 위가 스트레스를 받으며 많은 경우 제대로 소화를 완전 시키지 못하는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완전 소화되지 않은 음식 찌꺼기들이 몸에 계속 남아 돌면서 체중이 늘어나게 되지요. 서양인들의 비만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식사 시 많은 양의 음료수를 함께하는 것입니다. 때문에 식사 중엔 음식만 섭취하고 식사 후 위가 완전 소화를 끝낸 두 시간 삼십 분 뒤에 물을 마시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좋은 물 마시기입니다. 위가 소화를 마치고 비어있는 상태에서 물을 마셔주면 물이 위를 깨끗이 씻으면서 소장과 대장도 따라서 깨끗해지게 되므로 다음 음식이 들어왔을 때 영양 흡수가 훨씬 더 잘 됩니다. 마치도 깨끗한 접시에 신선한 음식을 담는 것과 같은 도리입니다.
지저분한 접시에 음식을 담아 먹으면 그 지저분한 음식이 우리 몸에 들어가니 몸이 오염되지요. 역시 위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생을 써야 할 위가 늘 지저분한 상태로 다른 음식을 받고 계속 그런 상태가 유지되다 보면 부패한 음식 찌꺼기들이 몸속을 돌아다니면서 피를 어지럽히고 그 어지럽혀진 피들이 온몸을 돌아다니면서 성인병의 근원을 제공하게 됩니다. 때문에 물은 식사 후 두 시간 삼십 분 뒤 식사와 식사 중간에 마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그럼 물의 역할들에 대해 얘기해 보겠습니다. 물은 탈수와 스트레스를 해소해주며 더 좋은 운동을 하게 합니다. 모든 활동을 하기 전에 꼭 충분한 물을 마셔주세요. 적절한 수분 공급은 운동에 도움이 됩니다. 물을 마시면 더 오래 운동하고 근육 경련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물은 신체의 관절을 윤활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운동하는 동안 얼마나 많은 물을 마시면 좋을까요? 체중, 땀량, 활동 수준, 날씨 등 다양한 요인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러나 좋은 경험 법칙은 운동하는 동안 십오 분에서 이십 분마다 오에서 십 온스, 즉 두 컵에서 두 컵 반의 물을 충분히 마셔줘야 합니다. 땀을 많이 흘리면 전해질, 즉 나트륨 및 칼륨과 같이 신체가 제대로 기능하는 데 필요한 물질이 빠져나가기 때문입니다. 또는 레몬물이나 다른 내추럴한 과일즙이 첨가된 물도 수분을 유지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비타민씨가 풍부한 레몬물은 피부에 유익하고 해독을 돕습니다. 피부 건강을 증진하며 주름과 싸워줍니다. 충분한 물을 마시면 피부 세포가 탱탱해지고 잔주름과 주름이 최소화되어 젊어 보입니다. 물은 해독을 돕고 피부를 칙칙하게 하는 독소와 불순물을 몸 밖으로 내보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혈액순환과 혈류를 원활하게 유지하기 위해 수분을 충분히 유지하면 피부가 빛나도록 도와줍니다. 물의 맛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레몬즙을 조금 넣어 더 맛있게 만드세요. 감귤류 과일과 비타민씨는 피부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와 싸우고 피부의 주요 성분인 건강한 콜라겐을 지원하는 항산화제입니다.
충분한 물을 마시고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한 과일과 채소를 섭취하여 피부 건강을 증진하십시오. 물, 섬유질 섭취 및 건강한 식습관은 소화기 건강을 촉진하고 규칙적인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수분은 소화를 도우며 위장관을 깨끗하고 튼튼하게 해줍니다. 물과 섬유질이 함께 작용하여 규칙적인 상태를 유지하고 변비를 예방합니다. 물은 노폐물을 희석하고 위장관에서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물과 섬유질은 대변을 대량으로 만들어 통과하기 쉽게 만듭니다. 수분을 공급하고 규칙적으로 유지하기 위해 매일 적절한 수분을 섭취하십시오. 탈수되면 변이 딱딱해지고 건조해지며 통과하기가 더 어려워집니다. 콤부차와 같은 프로바이오틱스가 포함된 음식과 음료도 소화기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충분한 물 없이 나트륨이나 섬유질을 너무 많이 섭취하는 부작용 중 하나는 팽만감입니다. 변을 깨끗이 제거하기 위해 더 많은 물을 마시거나 페퍼민트 차를 마셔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탈수란? 탈수증은 몸을 빠져나가는 물의 양이 섭취하는 양보다 많을 때 발생합니다. 몸은 매우 역동적이며 항상 변합니다. 우리가 숨을 쉬고 몸을 식히기 위해 땀을 흘리거나 소변을 보거나 배변을 하여 몸에서 노폐물을 제거하는데 이러한 과정을 통해 수분은 우리 몸에서 빠져나갑니다. 일. 탈수의 원인 설사. 설사는 사람이 과도한 수분을 잃는 가장 흔한 원인입니다. 설사는 비정상적으로 빈번하거나 비정상적으로 액체 배변과 분변 물질의 과도한 수분 대피로 구성됩니다. 지속적인 설사는 불편하고 위험합니다. 배변할 때마다 상당한 양의 수분이 손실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매년 사백만 명 이상의 어린이가 설사로 인한 탈수증으로 사망합니다. 이. 탈수의 원인 구토. 구토는 위를 강제로 비우는 행위로 위가 위안의 음식과 분비물을 유지하기 위해 일반적으로 존재하는 압력을 극복해야 합니다. 위는 거의 뒤집혀져 구토를 하는 동안 식도, 즉 입과 위를 연결하는 아래쪽 부분으로 강제로 들어갑니다. 지속적인 구토는 체액 손실의 심각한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삼. 탈수의 원인. 몸을 식히려고 할 때 우리 몸은 땀을 흘리는데 이로 인해 상당한 양의 수분을 잃을 수 있습니다. 따뜻한 환경에서의 작업으로 인해 몸이 뜨겁거나 더운 환경에서 격렬한 운동을 하거나 감염으로 인한 열이 있을 때 우리 몸은 땀의 형태로 상당한 양의 물을 사용하여 몸을 식힙니다. 기상 조건에 따라 빠르게 걷기는 최대 십육 온스의 땀, 즉 물 일 파운드를 소비합니다. 사. 탈수의 원인 당뇨병. 당뇨병 환자의 경우 혈당 수치가 높아지면 설탕이 소변으로 흘러들어가고 물이 뒤따라 심각한 탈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잦은 배뇨와 과도한 갈증이 당뇨병의 증상 중 하나입니다. 오. 탈수의 원인 화상. 피부는 신체의 체액 및 온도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충분한 피부 영역이 손상되면 해당 제어를 유지하는 능력이 상실될 수 있습니다. 화상 피해자는 물이 손상된 피부로 스며들기 때문에 탈수 상태가 됩니다. 피부의 다른 염증성 질환도 체액 손실과 관련이 있습니다. 육. 탈수의 원인. 수분 부족, 물을 적절하게 마실 수 없는 것은 탈수증의 또 다른 잠재적인 원인입니다. 물 부족이든 적절한 양을 마실 힘이 부족하든 이는 일상적인 또는 과도한 양의 수분 손실과 함께 탈수 정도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칠. 탈수증의 징후와 증상은 무엇일까요? 탈수에 대한 신체의 초기 반응은 수분 섭취량을 늘리고 물을 절약하기 위해 소변 배출량을 줄이려는 갈증입니다. 소변이 농축되고 더 노란색이 됩니다. 수분 손실 수준이 증가하면서 갈증 증가, 구강 건조, 눈에 의한 눈물 생성 중단, 발한 중단, 근육 경련, 메스꺼움 및 구토, 심계항진, 특히 서 있을 때 현기증이 발생하게 합니다. 그리고 심한 탈수로 인해 뇌와 다른 신체 기관이 혈액을 적게 공급받음에 따라 혼란과 쇠약이 발생합니다. 마지막으로 탈수 상태가 치료되지 않으면 혼수 상태와 장기 부전이 발생합니다.
이렇게 중요한 물이기에 반드시 하루에 여덟 컵의 물을 마셔주어야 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자면 아침에 깨자마자 공복에 두 컵, 식사와 식사 중간, 그리고 저녁 식사 후에 두 컵, 이렇게 하루 여덟 컵의 물을 마셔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